네, 자, 한 분 한 분 다시 한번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후위기 얼마나 믿을만한가라고 강연을 해주셨죠. 김상욱 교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상욱입니다.
지구를 위한 메타인지 사용법이라는 주제로 강연해 주신 리사 손 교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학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해도 라고 이야기해 주신 정재찬 교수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김상욱 교수님, 우리는 왜 이렇게 기후위기를 나의 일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걸까요?
사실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기후라는 게 되게 구름 잡는 이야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평균 온도가 조금 올라가는 것이고, 물론 과학적으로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 일이라서 좀 믿기 어려울 정도의 온도가 올라가고 있는 거지만, 실제 이것이 개개인에게 다가올 때는 좀 날씨가 추운 날이 좀 많아지거나 아니면 태풍이 자주 온다는데, 지금 우리나라 정도의 이런 시스템에서는 태풍이 조금 몇 개 더 온다고 한들 그렇게 심각하게 개인이 피해를 입는 일은 없다고 생각하기가 쉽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러니까 다들 뭐 설마 큰일이 나겠어? 라든가 또 막상 무언가 하려고 해도 뭘 해야 할지 명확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나 혼자서 뭔가를 좀 줄이면 되나? 근데 내가 줄인들 다른 사람들이 다 안 줄이면 이게 되는 걸까? 그러니까 이게 아주 전형적인 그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건데, 내가 조금 아껴본들 소용은 없고 다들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문제는 아마 해결하기가 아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이것이 보여주는 어떤 평균적인 재앙은 너무나 신호가 명확한데, 개인이 느끼는 체감은 의외로 크지 않고, 거기서 주는 미래에 대한 전망이 명확하진 않고, 또 각각이 해야 될 일도 명확하지 않은 그런 되게 뜬구름 잡는 유령과 싸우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사안이라서 쉽지 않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대로 가면 분명한 사실은 적어도 우리 후손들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할 거란 것은 상당히 분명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이 두 분이 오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건 과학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이쯤 되면은.
저는 문학 중에서도 예를 들어 소설을 예로 든다면 소설의 힘은 이런 것 같아요. 내가 인지적으로는 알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행동으로 잘 안 가고 마음으로는 잘 안 움직이잖아요.
음.
근데 소설에서는 내가 현실의 시점에서 읽는다기보다는 그 주인공 시점에서 읽게 돼 있어요. 그럼 예를 들면 주인공이 조폭이다 할까요? 평소에 우리가 조폭을 이해할 마음이 전혀 없어요. 근데 소설 속에서 어떤 조폭이 너무 불쌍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가 왜 조폭이 되어야 됐고 오히려 그가 그를 잡고자 하는 사람들이 더 조폭보다 나쁜 사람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럼 우린 비로소 세상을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상식, 근데 너무나 굳건히 닫아놨던 것들의 벽이 무너져 나가는 순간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화 보면서 드라마 보면서 할 때는 정의의 편에서가 아니라 주인공 편에서예요. 그래야만 그 세계를 정말 내가 느끼듯이 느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구의 위기를 지구의 위기가 아니라 어떤 드라마 속에서 어떤 소설 속에서 구체적인 인물의 그 시점에서 겪는 그 고통을 같이 겪어보고 그래야 비로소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문학은 힘이 없지만 힘이 셀 수 있겠다 하는 말씀을 좀 간신히 드려보는 거예요.
사실 이제 교수님 해주신 말씀이 팩트나 논리나 사실만으로는 사람을 설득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생각을 바꾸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심리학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지 않나요? 아까 강연해 주셨지만.
음.
솔직하게 한국 사람들 급하잖아요.
음.
이렇게 어려운 답이 바로 안 나올 거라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들어가지도 않죠. 불편하잖아요. 우리가 바로 해결을 못 할 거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우리가 다 동의를 해도 이게 중요한 문제다라고 생각을 해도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해결 방법들이 다 달라요. 해결 방법들이 다 다를 수가 있어서 서로 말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해결 방법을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속도도 동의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아예 빠져나가요. 그냥 포기. 이제 약간 다른 사람하고 방식이 다를까 봐 그러면 심리적으로 그것도 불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저도 미국에 살면서 미국 사람들 다 달라요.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음.
그냥 뻥처럼 중요하지?
음.
끝. 이게 나쁜 거죠.
네.
용기가 없는 거죠.
최대한 가면을 벗을 수 있게끔 뭔가 시스템적인 변화가 만들어져야 될 것 같은데, 우리는 지금 최고의 미래가 아니라 조금 더 나은 미래를 꿈꾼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당장 나부터 실천을 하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었습니다. 대토론에 함께해 주신 우리 김상욱 교수님, 리사손 교수님, 정재찬 교수님, 그리고 김시원 편집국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